안녕하십니까, 박상국입니다. 제칠 강 도해도 Diagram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해도란 헤어스타일을 만들 때의 설계도입니다. 커트하기 전에 어떻게 커트하면 원하는 형태, 스타일에 가깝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조를 생각하기 위한 것이죠. 또한 시각적 인식과 형태의 세부사항을 설명하기 위한 수단이며 헤어 디자이너에게 창작력을 주는 분석적이며 감각적인 수단입니다. 또한 모발의, 모발과 공간에 대한 개념 전달을 위한 수단이며 생각을 어떻게 표현하고 시각 커뮤니케이션을 보조하는 데 사용됩니다. 네 번째, 감각적으로 표현된 개념을 명백히 하기 위한 수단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도해도는 시각적 아이디어의 탐구와 발전을 위한 수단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도해도 Diagram을 Diagram을 그릴 수 있게 되면 고객이 미용실에서 헤어스타일 사진을 가지고 왔을 때 정확하게 분석해서 재현해낼 수 있, 있습니다. 또한 헤어 디자이너 자신이 이미지한 디자인을 실제로 어떻게 커트하면 좋을지 알 수 있게 되어 정확하고 시행착오 없이 커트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도해도 Diagram입니다. 자, 도해도 그릴 때 생각할 점은요. 도해도란 실제로 커트할 때의 설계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려야 돼요. 그래서 커트할 순서와 같은 곳에서 그리기 시작합니다. 또한 패널의 수가 다섯 개면 다섯 개, 세 개면 세 개, 일곱 개면 일곱 개, 실제 커트와 동일하게 그려야 합니다. 어, 도해도로는 뭐 패널을 일곱 개 했는데 실제 커트할 때는 패널을 뭐 네 개로 했다. 그러면 어때요? 벌써 설계도에 있어서 착오가 생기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스타일 분석은요, 여러분들 쓰리 섹션 구조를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추가로 프론트 섹션을 포함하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도해도 그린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두상, 자, 페이스 라인 그리고요. 자, 눈 한번 그릴게요. 자, 이렇게 틀이 있으면은, 자, 가장 두상에, 자, 둥근 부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over section입니다. 그 다음에 귀 위 평평한 부분, 요 영역이죠. 여기가 미들 섹션. 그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급격하게 들어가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언더 섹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프론트 섹션 있죠. 앞머리 부분이죠. 앞머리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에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프론트 섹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구조.
Under section, middle section, over section 이렇게 세 가지 구조를 통해서 도해도를 그리시면 되고, 요건 이제 기본적 틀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섹션이 이제 추가 투입돼서 가로 섹션, 세로 섹션, 사선 섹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합하면서 이루어진답니다. 자, 그러면 도해도 틀을 한번 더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선을 자, 이렇게 그립니다. 지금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귀 그릴게요. 그 다음에 face line, nape line, 그 다음에 ear back blocking 이렇게 나눴고요. 눈 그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형 이쪽 도해도 그린 것입니다. 자, 그럼 back side 부분 한번 그려볼게요. 똑같이 그립니다. 그대로. 자, 귀가 좀 앞쪽으로 그립니다. 그래서 라인, 이 부분이 관자놀이죠. Temple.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이 부분은 nape side corner point. 그 다음에 정중선 기준점을 굉장히 잘 그려줘야겠죠. 자, 이렇게 했더니 예, back side 부분하고 back 부분은 어때요? 표현할 수가 있겠죠. 뭐 눈썹을 그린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정면에서 사이드 부분, 정면에서 사이드 부분입니다. 차분하게 그리시면 되고, 또 스케치북에 그리는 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종이의 용도에 따라 또 틀려져요, 그리는 게. 자, 그대로 자, 머리 라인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눈 들어갈 부분, 자, 눈 들어갈 부분, 코 들어갈 부분, 입 들어갈 부분. 이렇게 했더니 정면과 측면을 묘사할 수 있는 틀이 만들어졌습니다. 정면 그려볼까요? Front 정면, 정면도 대칭되게 턱선, 목선, 귀 부분, 라인 그릴게요. 자, 눈 부분, 자, 눈도 이제 내가 눈 부분, 코 부분, 입 부분, 그 다음에 센터 또 나누기. 이렇게 정면. 그러니까 틀이 어떤 거에 따라서 또 더 이쁘게 그리는데, 지금 요 틀에서는 예, 많이 이쁘게 그려지진 않아요, 여러분들. 일단은 도해도는 이쁘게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기준선을 만들어서 그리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반대편 그려볼까요? 반대편도 그대로 그쵸? 목선 빼주고 그대로 두상에 둥근 생각하면서 그 다음에 귀 그려주고요. 자, 라인 또 라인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또 ear back. 자, 그 다음에 눈, 그쵸? 그 다음에 입. 자, 이렇게 해서 반대편 측면도 그렸습니다. 자, 반대편 back side. 자, 또 목선 그리고 귀 좀 앞으로 그립니다. 그 다음 face line, nape line. 요 기준점을 잘 그려야겠죠. 이래야지 어때요? 대칭을, 밸런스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본인이 자꾸 연습을 해서 한 번 더 그려볼게요. 연습을 해서 반대편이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는 많이 좀 힘들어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서 자, 귀 더 앞으로 그리면 어때요? 좀 더 뒤를 좀 더 앞, 앞으로 귀를 그려놓으니까 어때? 뒤에가 더 표현이 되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런 기본 틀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해를 통해서 헤어스타일, 커트 스타일을, 예, 구조를 분석하고, 아, 틀을 만들어서 이것을 이제 손끝으로 전달하는, 어, 기, 틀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Diagram 트레이닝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라인입니다. 라인. 여기서 A는요, 라인의 표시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지금은 square line으로 자른 건데 뒤에 지금 뒤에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square line 만들어진 모습 보이죠? 그리고 지금은 가르마가 side parting이기 때문에 어때요, 여러분? 이쪽이 길어 보이죠? 왜? 얘는 머리가 이렇게 흐르지만 얘는 이렇게 갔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이렇게 빗어주면 어때요? 또 대칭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자, 사이즈 길이를 찾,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이즈 길이 찾을 때도 여러분들, 자, 여기 턱 밑에서 이루어지면 우리가 bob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어깨선에서 이루어지면은 medium이죠. 그래서 medium은 우리가 또 중단발이란 말도 많이 하고, 지금은 어때요? Long인데 semi-long에 가깝겠죠? 그럼, 그럼 long은요, 더 길어지겠죠? 더 확장시키겠죠? 그래서 사이즈를 조정하는 거에 따라 쪽단발, 정단발인 어, 턱선 bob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어깨선 bob, 중단발, 그 다음에 이제 긴 머리가 되겠죠, 여러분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자, 구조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center parting 했죠. 그 다음에 front side corner에서 둥글게 떴고, 그 다음에 귀 윗부분, 여기가 귀 위, 귀 중간, 귀 끝 지점을 우리가 이렇게 봤었을 때 어때요? 귀 윗부분에서 어때? 약간 사선으로 갔죠? 예, 이렇게 보는 각도에 따라 틀려요. 뒤에서 보면은 그대로 수평 섹션이죠. 예. 자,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도해도로 표현해내면은 볼까요? 자, 그대로 아까 배웠던 대로 그대로 자 표현했죠. 만약에 어깨까지 그리고 싶다 그러면 어깨까지 어때? 확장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귀 그리고 라인, face line하고 nape line 그리고 자, 사 등분 blocking 한 거에서 자, front side corner point에서 굵기를 바꿀게요. 그대로 U라인 round section 뜨고 귀 위에서 그대로 이렇게 나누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쓰리 섹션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부분은 under section, 이 부분은 middle section, 이 부분은 over section으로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된 시점에서 지금 보면은 밑에 사진 보면요. 자, 그러면 이제 길이 설정에 들어가는데 지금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들, 자, 이 부분에서 자르게 되면은 bob고, 자, 여기서 자르면은 medium이고 지금 semi-long 길이죠. 더 long으로 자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long으로 들어가겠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길이 설정해서 지금 자르고 있어요. square line으로. 자, square line으로 자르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잘랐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랐는데 이 부분이 nape side corner point에서는 이 부분이 두상이 곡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때요? 약간 비틀어야 돼요. 트위스트. 살짝 비트는 느낌이니까 여기서는 over direction이 들어가죠. 그러면 얘를 이제 표현해내면은 자, 지금 길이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일단 nape side corner point 빼서 그려요. 그 다음 쭉 해서 우리가 원하는 길이가 semi-long이죠. 그러면 semi-long이면은 지금 이 길이가 이렇게 형성이 된 거죠, 여러분들. 그쵸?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사각형이니까 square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문제가 뭐냐면 곡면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살짝 틀어야 돼요. 한 오 도 정도 뒤로 당기면서 틀어줘요. 이게 over direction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사이드에서 보면은 살짝 triangle A라인이 만들어지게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곡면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도 우리가 지금 한 번에 잘랐지만 어때? 때로는 두 번에 나눌 수도 있죠, 여러분들. 도해도를 통해서 그린다 그러면 또 때로는 세 번에 나눠서 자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뒤편에 나오겠지만 middle section 이 부분도 어때요? 여기가 또 이만큼이 곡면이죠. 그러면은 이 부분도 섹션을 또 하나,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고 또 한 번에 자를 수도 있고 한 번, 두 번, 세 번에 나눌 수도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금은 라인 도해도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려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라인 할 때도 우리가 표시하면 어때? 화살표로 이렇게 들어가면 라인을 한다는 얘기죠. 선. 예, 약자로 A다. 라인은 자, 이렇게 했더니 도해도가 이쪽까지는 이제 됐고요. 자, middle section까지 이렇게 square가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사이드에서도 그쵸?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럼 사이드도 보면 이제 어깨선이 있죠. 자, 사이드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사이드. 자, 사이드 어깨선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보면은 front side corner point, front side corner point에서 U라인이죠. 자, 요 부분에서 또 도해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지금 여기 볼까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뒤에서 어때요? 이 길이가 지금 이 길이가 이렇게 된 거죠. 그래 놓고 나서 우리가 이제 다시 그린다 치면은 보시면은 얘랑 얘랑 이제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연결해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연결을 하는데 얘를 할 때는 한 번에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귀 앞에서 한번 나눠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자르면 어때요, 여러분들? 예, 표현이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여기까지 이제 그려진 모습이고 반대편도 동일하죠. 그럼 반대편도 이제 동일하게 그림이고, 그럼 지금 보면 여기와 여기 어때? 밸런스가 잘 맞아야겠죠? Ear back blocking 했죠. 그리고 나서 back 부분 어때요? 그대로 또 이제 맞춰서 잘라야겠죠. 자, back 부분 그대로 이제 맞춰서 잘랐어요. 그랬더니 지금 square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때? 곡면 부분이라서 여기는 빼놓은 거예요. 만약에 앞에가 뱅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어때요, 여러분들? 예, 자를 부분이 없죠. 그래서 여기도 square line으로 잘라주고 그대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곡면 부분 그대로 어때요? 또 이 부분도 square를 만들기 위해서 어때요? Square를 만들기 위해서 틀어줘야죠, 이 부분을. 그래서 이 부분 또 over direction이 들어됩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게 square인데 얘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쏠리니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front side corner 부분에서 이렇게 들어갔었고 여기 곡면 부분 빼놨죠. 이렇게 곡면 부분 빼놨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서는 지금 square가 이렇게 됐겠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square가 됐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영역이죠, 곡면. 얘가 지금 그림은 어때요? 이 지금 우리가 이 차원적 평면에 그리죠. 예, 평면에 그리기 때문에 입체감이 아니에요. 입체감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도해도를 그려줘야 돼서 이 부분은 여기에 맞춰서 여기에 맞춰서 또 그대로 그대로 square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모양은 이렇게 나오지만은, 자, 얘를 이 자른 부분을 귀 뒤로 이렇게 꼽아주면은 꼽아주면은 살짝 올라가는 라인이 나오고, 요 정도 선에서 멈추면 여기서 face line 따라서 멈췄을 때는 square line이 나오고, 귀 앞으로 쏠려지면은 살짝 A라인 모양이 나옵니다. 요거를 또 우리가 관찰과 분석을 통해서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해놓고 나서 보면은 front 체크하고 all back 체크하고, 예, 그러면 이제 one length가 이제 one length 라인이 어때요? 만들어진 거죠, A가. 최종적으로 지금과 같은 스타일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한 번 더, 자, 그려보면은 자, 요런 모양이 됐다란 얘기죠. 자, 틀. 그래서 저와 박상국 커트와 함께 계속 하다 보면은 또 여러분들도 잘 그릴 수 있고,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스케치하듯이 그렸지만 또 일러스트로 그리게 되면 어때요? 또 맛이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미용이라는 거는 시간에 따라서 노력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면서 combination화 되면서 성숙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표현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서 들어가면은 bob 길이고, 여기서 들어가면 medium이고, 그쵸? 그 다음에 오늘 여기서 하면은 semi-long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면 long이다 라는 것. 이렇게 해서 오늘 도해도 one을 어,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도해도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상상의 나래를 필 수 있는 것을. 자, 그래서 계속해서 도해도 시리즈별로 분석하는 법 해드릴 테니까 많이 공부하시고, 어, 살롱 현장에서 많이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